전당포아재입니다. 좀 전에 Ruger American Predator 223 bolt action은 제대로 제가 할 줄 몰라서 맞추지도 못해서 포기했고요. 요거는 그 Mosin Nagant M48 carbine이거든요. 요거 재밌어서 가져왔는데 제대로 맞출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5발 장전되거든요. 뭐야? 그 클립이 있는데 클립으로 하니까 제가 제대로 하지를 못했거든요, 지난번에. 그래서 그냥 이걸로 그냥 하는 거거든요. 오케이. 첫 발 맞았거든요. 미스. 뭐야 이거. 역시 이게 파워가 좋아요. 또 5발 해보겠습니다. 요게 동작이 뜬데 사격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이제 bolt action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, semi-auto보다. 그리고 scope보다 요 지금 뭐 iron sight가 더 정확도가 더 좋고요, 저한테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뭘 제대로 배우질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오케이, 5발 또 다 들어갔네요. 이거는 iron sight는 그 사격 표지판에 비슷하게만 가면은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주 정조준을 할 필요도 없고, 그러니까 제가 그 철판 표지판을 좋아하는 게 아무데나 그냥 대충 맞으면 소리가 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저걸 사용해요. 그냥 저는 그 종이 표지판으로 하면은 실력이 들통 날 것 같아 가지고 저걸 합니다. 물론 이제 그 소리도 들리니까 좋고.
오, 또 팔병신 되었어요. 이런. 또 한 팔로 하네. 팔병신이에요. <laughs> 지금 한 팔에 지금 매달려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좀 법을 좀 지키면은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즐길 수가 있는데, 그 나쁜 놈들 몇 명 때문에 또 이렇게 그 사격을 하지도 못하고 그래요. 10발 남았거든요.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가지고 온 거 다 쏴봐야죠. 뭐야 이거. 오케이, 마지막 5발 있습니다.
지금 요 탄을 제가 사놓은 게 많거든요. 손님들이 가지고 와서 제가 착한 가격에 샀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마음 놓고 쏘아요. 만약에 이거 그냥 사서 일반 가격으로 사서 하면은 좀 가격이 좀 세거든요. 한 발에 1달러가 넘을 텐데, 저는 좀 가게 오는 손님이 그냥 총을 팔면서 실탄도 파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샀어요. 그래서 좀 마음 놓고 쏘는 거예요. Oops. 이거 다른 거 이거 만지느라고 이게 지금 노는 것 같아요. 느슨한 것 같아요. 이걸 했는데 방아쇠가 나갔어요. 오, 조심해야 되겠네. 다 쏘았습니다. 오케이. 오늘 역시 그 볼트 액션은 그런대로 괜찮은데, 루거는 제가 스코프를 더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다른 것 해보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